자, 이제 다음 녀석으로 넘어가 봅시다. 지금 다음 녀석은 2013년으로 넘어가긴 하는데 어쨌든 통곡헌기라고 하는 수필 작품이죠. 자, 이 녀석은 해설지를 그냥 바로 가자. 해설지를 열어주시고 어차피 지금 꼴랑 한 페이지짜리니까 간단한 수필 한번 확인해 봅시다. 통곡헌기 허균. 뭐 다들 잘 알고 있을 거야. 어쨌든 수필이라고 하는 갈래에서는 시험 문제를 내야 하는 게 두 가지라고 했었잖아. 표현상 특징하고 또 하나 더 소재에 대한 태도 두 가지. 그거는 꼭 기억해 놓으시고. 그래서 표현상 <clears throat> 그만 좀 들어가라. 표현상 <coughs> 특징하고 그다음에 소재에 대한 태도. 이 두 개를 묶어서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요? 작가의 개성이라고 부른다고 했었지? 딱 하면 돼요. 자, 아무튼 내용 한번 가봅시다. 무슨 얘기가 담겨있는지 한번 읽어보자고요. 자, 내 조카 허친이, 허씨죠. 허씨 집안이죠. 허난설헌도 있고요. 허균도 있고요. 아무튼 집을 짓고서는 통곡헌이라는 이름의 편액을 내다 걸었대요. 자, 집의 이름에다가 통곡하는 헌. 여러분들 뭐 오죽헌 이런 거 알죠? 헌은 가택의 이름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통곡이라는 이름을 붙인 집을 만들었다는 거지. 편액이라고 하는 건 그러니까 그 뭐지 집에다가 집의 이름표 같은 거라고 생각하면 돼. 좋아. 아무튼 액자인데. 그러자 모든 사람들이 크게 비웃으면서 말했지. 자, 체크할 게 나왔어. 지금 아, 노란색 어디 갔냐? 오케이. 자, 이 통곡헌이라는 이름에 대해서 사람들은, 모든 사람들은 어떤 태도를 취했어? 비웃음을 취했어. 이름 왜 그래? 그렇다는 거죠. 뭐 이런 거야. 자, 세상에 즐길 일들이 얼마나 많은데 무엇 때문에 곡한다. 곡은 슬피 운다는 뜻이잖아, 그지? 곡이라는 이름을 내세워서 집에 편액을 걸어. 곡이라고 하는 것은 상을 당한 자식이나 버림받은 여인이 하는 행위가 아니던가? 오케이. 그러면서 그 녀석의 판단의 근거는 곡은 오케이, 상을 당한 사람이나 그 다음에 버림받은 여인, 버림받음 등의 뭔가 부정적인 상황에서 하는 게 곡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그런 곡소리를 몹시 들어가기 싫어한다, 듣기 싫어한다네. 남들은 그렇게 꺼리는 것을 일부러 가져다가 집에 걸어두는 이유가 도대체 뭔가? 라고 물어본 거죠. 그랬더니 허친이 이렇게 대꾸를 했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허친이라고 하는 내 조카는 다음과 같이 대답을 했대요. 가보자. 저는 이 시대가 즐기는 것과 등지고 세상이 좋아하는 것을 거부합니다. 이 시대는 환락, 그치? 그러니까 이건 뭐야? 지금 시대에 대한 비판 정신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현재 시대에 대한 비판 정신이다.
세상 사람들은 지금 환락에 빠져 있어. 근데 환락의 반대 개념으로서 나는 비애를 좋아한다고 설명한 거야. 이 사람 지금 허치는 뭔가 뭐 패배주의자 뭐 잠깐만. 나 이거 안 켰니? 얘는 왜 돌다 말았어? <laughs> 자, 패배주의자라든가 뭔가 그 부정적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사람은 나는 아니라는 거야. 근데 그건 조심해 주시고. 그래서 저는 비애를 좋아하는 거고 세상에 우쭐대며 기분 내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저는 울적하게 지내는 겁니다. 세상에서 좋아하는 부귀, 영예 저는 더러운 물건이라고 생각하고요. 오직 비천함, 가난, 곤궁, 궁핍이 존재하는 곳을 찾아가서 살고 싶고 하는 일마다 반드시 이 세상과 배치되고자 합니다. 배치된다 무슨 뜻이라고요? 배치.
반대.
여기서 배는 등 배자예요. 서로 등을 돌린 상태에 놓인다는 뜻이야. 등진다는 뜻으로 번역해 꼭 해놔. 알겠지? 배치가 어떤 상태에 놓이다는 뜻이 아니야. 이 세상과 반대되는 등 돌리는 행위를 할 겁니다. 곡우라는 것은 이 세상에서 제일 미워하는 행위죠. 곡우라는 것은 그래서 이를 능가하는 일은 잘 없는데 그래서 저는 곡이라는 이름을 내세워서 제 집의 이름을 삼은 것이죠. 오케이. 그래서 곡은 세상 사람들이 싫어하는 것이야. 근데 이 판단의 기준 안에는 뭐가 숨어 있는 거야? 그럼 세상 사람들이 거꾸로 좋아하는 것은 이게 뭐야? 뭐 됐다? 잘못되었다. 그런 인식을 뭐 하고 있는 거야? 전제로 하고 있는 얘기다. 맞지? 따라오는데 어려움 없죠? 자, 그 사연을 듣고서 나는 조카를 비웃은 많은 사람들을 준엄하게 꾸짖는 거야. 자, 이런 사연이 있었어. 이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사례죠. 경험이죠. 이렇게 기본적으로 기라고 하는 글의 갈래는 또 이렇게 2단 구성을 많이 취하는 편이야. 앞에서는 실제로 있었던 어떤 일을 말하고 거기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덧붙이는 게 일반적인 고전수필의 패턴이라는 거 알겠지? 몇 단 구성? 2단 구성. 그래서 잡아놓을게. 그러면서 이제부터는 누구의 생각, 나 파란펜 어디 가니? 누구 생각? 나의 생각에 대해서 이제부터는 얘기를 해볼 거야. 왜 우리 조카가 이런 생각을 했는가를 설명해 보겠네. 자, 곡하는 것에는 뭐가 있다? 도가 있다. 오케이, 좋아. 좋아. 인간의 7가지 정, 7정이라고 하지. 4단 7정이라는 얘기가 있을 거야. 희노애락 애오욕. 왜, 그거 왜?
아니 그 윤서에서.
윤사에서 배웠어? 그거야. 그래서 희노애락 애오욕 밑에 설명 다 써져 있죠? 기쁨, 노여움, 슬픔, 즐거움. 그 다음에 사랑하는 거, 그 다음에 미워하는 거, 마지막으로 욕이 욕심내는 거. 오케이? 이런 중에서 슬픔보다 감동을 일으키기 쉬운 건 없어. 슬픔을 일으면 반드시 곡을 하는데 그 슬픔을 자아내는 사연도 복잡하다는 거야. 오케이? 자, 곡은 왜 하는 거라고요? 자, 7정 가운데 나는 곡을 가장 높게 쳐. 그 이유는 곡을 하는 이유를 생각해보자는 거야. 곡은 왜 한다고? 슬픔을 느껴서야.
근데 그 슬픔을 자아내는 이유가 또 뭔지를 따져보자는 거지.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시사, 세상 일이 어떻게 해서 해볼 도리가 없이 진행되는 것을 가슴 아파하게 생각하여 통곡하는 가의가 있었고, 오케이. 가의. 자, 지금부터 무슨 얘기가 나올 거야? 사자성어, 고사인용 그런 것들이 나오겠지, 그치? 가의. 하얀 비단실이 봄바탕을 잃고 다른 색깔로 변하는 것을 슬퍼하면서 통곡한 묵적이 있고, 갈림길이 동서쪽으로 나와 있는 것을 싫어해서 통곡한 양주라는 사람이 있고, 막다른 길에 봉착하게 되어 통곡한 완적이 있으며, 좋은 시대와 좋은 운명을 만나지 못해 인간 세상 밖에 버려진 신세가 되어 통곡하는 행위로서 자신의 뜻을 내어 보인 당구라는 사람이 있었어. 자, 이 사람들의 예를 생각해보자는 얘기야. 이런 모든 수많은 훌륭한 현인들, 선인들은 전부 다 뭐 했던 사람이야? 슬퍼했던 사람이야. 그치? 그래서 실제로 뭐 했다는 얘기야? 곡을 했던 사람이죠. 그래가지고 그분들은 모두 깊은 생각이 있어서 통곡을 한 거지, 이별 혹은 너희들이 말했던 버림받음 이런 것 때문에 운 것이 아니야. 누군가를 흉내내면서 운 게 아니었다는 거지. 됐죠? 자, 그럼 볼게. 지금 이 사람들은 모두 어쨌든 현실에 대해서 슬픔을 느꼈기 때문에 그래서 곡을 했다. 그러므로 꼭 이런 일반적인 상을 당했거나 누군가 잃어버렸거나 버려졌거나 이런 부정적 상황에서만 슬퍼하는 것은 아니다. 그러므로 곡은 훌륭한 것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는 거네. 됐지? 그래서 이 작품의 구조와 관련해서 우리는 이 얘기를 꼭 짚고 가야 돼. 결론적으로 이 작품의 구조는 뭐냐면 통념에 대한 비판? 이 얘기를 꼭 해야겠지. 이건 뭐야? 그럼 이게 뭐가 되는 거야? 통념. 사람들의 일반적인 생각. 너 왜 울어? 뭐 슬픈 일 있어? 아니야, 너무 좋아서. 이렇게 되는 거야. 되는 거잖아. 오케이? 통념에 대한 비판 꼭 기억해놔. 그래서 그분들의 처한 시대와 비교할 때 오늘날은 훨씬 더 말세에 가까워. 그렇지? 자, 그런데 참고 삼아 오늘날 현실을 생각해보자. 오히려 더 심했으면 심했지 덜한 것은 아니다. 국가의 일은 날로 잘 갈수록 잘못되어 그릇되어 가고, 선비의 행실은 날로 허위에 젖어 들어가고 있고, 친구끼리 반목하고, 반목하는 건 눈을 서로 반대로 한다는 얘기잖아, 그지? 서로 싸운다는 얘기고요. 제 이익만 추구하는 배신행위는 길이 갈라져 불리는 것보다 더 심하죠. 또 현명한 선비들이 곤액, 곤란과 재앙을 당하는 상황이 막다른 길에 복잡한 처지보다 더 심해. 그러므로 모두들 세상은 인간 세상 밖으로 숨어버리려는 계획을 도모하고 있대. 만약 저 여러 군자들이 이 시대를 직접 본다면 어떠한 생각을 품을지 모르겠어. 이 시대에 이거 뭐라고 했어? 군자들이라고 했네.
군자들이 오늘날을 본다면 오늘날에는 어떻게 했을까? 더 심한 통곡을 했을 거다 라고 생각하잖아요, 그지? 그러므로 아무래도 통곡할 겨를도 없이 모두들 팽암이나 굴월이 그랬던 것처럼 바위를 가슴에 안고 물에 몸을 던져버리지 않았을까? 오케이? 그만큼 오늘날 현실을 뭐하고 있는가? 강한 어조로 비판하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됐나요? 오케이. 허친이 통곡한다는 이름의 편액을 내건 까닭이 바로 여기 있을 거야. 그러니까 너희들은 통곡이라는 말에 비웃을 것 하나도 없어. 뜻도 모르면서 이 새끼들. 라고 말했더니 내 말을 듣고 비웃던 자들이 아이고 알겠습니다 하면서 물러났습니다. 오간 대화를 정리해서 글로 써서 뭇사람들이 의아하게 생각하는 심정을 풀어주고자 한다. 되셨죠? 오케이, 좋아요. 참고로 밑에 보시면 포인트에 통곡의 의미, 고사에 등장한 통곡의 의미도 다 써여 있을 거예요, 그치? 가의라는 사람은 왕의 미움을 사서 귀양을 갔었고, 묵적이라는 사람은 사람의 어떤 근본이 선에 있다. 성선설이라고 하지. 근데 점점 악으로 물들어간 것에 대해서 슬퍼하는 얘기가 있었고, 양주, 갈림길에서 선과 악의 갈림길에서 사람들은 편한 악을 간다. 완적은 사회적 현실에 대한 분노, 단군은 좋은 시대를 만나지 못한 것에 대한 슬픔, 이런 것들을 표현한 사람들이라는 거야. 아무튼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의 고사를 인용해서 자신의 주장을 강화하고 있는 작품이었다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참고로 이 녀석은 요 뒤에도 간단한 문제가 실려 있으니까 역시 똑같이 풀어보시면 될 겁니다. 오케이? 자, 이것도 풀 시간을 좀 드릴까? 역시 문제가 꼴랑 3개밖에 안 되긴 하니까 바로 풀어버립시다.
세 개예요?
뒤에 5개인가?
다섯 개인데요?
어우, 그러구만. 난 왜 3개밖에 없는 거지? <laughs> 뭐지?
응?
세 개짜리도 있는 것 같아.
아, 그 앞에
아, 지금 선생님 그거 풀려고 한 거야. 그 뭐지? 선생님 방금 보자고 했던 이 문제 말고 수능 특강 지문 244페이지라고 돼 있는 요 세 문제만 풀어줘.
선생님.
오래 안 걸림.
근데 이거 어떻게 보는 거야?
그거 설명해줄게. 그거는 잠깐 막간으로 한번 볼까?
너무 어려워요.
네.